할렐루야. 시편 112편 1절에서 10절 말씀을 가지고 복 있는 사람으로 살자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천국을 소유한 천국 백성으로 살아야 합니다. 로마서 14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앞으로 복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 이미 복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복 있는 사람에게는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크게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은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하나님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것은 결국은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며 그 힘쓰면서 복 있게 살아야 합니다. 시편 이 112편은 어떤 복을 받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손들이 이 세상에서 능력 있는 사람이 되며 그의 집에는 부귀와 영화가 있으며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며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나누어 주며 부와 재물을 공의 가운데 사용하며 흉한 소문과 대적하는 악인으로 인하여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축복이란 자손들이 잘되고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얻는 것만 보면 안 됩니다. 복 있는 사람이란 이 정직한 사람, 의로운 사람이란 말입니다. 항상 하나님만을 바라본다면 누구나 정직하고 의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본문 5절 말씀에 은혜를 베풀면서 남에게 꾸어주는 사람을 모든 일이 잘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은 가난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면서 넉넉히 꾸어주는 사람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스스로 가난한 사람들에게 꾸어줘야 할 사람이라 그래서 복 있게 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입니다. 우리나라가 복 있는 나라가 되는 것은 인구 20% 정도가 그리스도인이 복 있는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에게 있는 이 특징은 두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본문 6절에 그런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본문 7절 그는 나쁜 소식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주님을 믿음으로 그의 마음이 굳건하기 때문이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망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복 있는 사람의 삶은 아무리 흉한 소문이 들리고 온갖 오해하는 말이나 빈정거리는 소리나 비방을 들어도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수 있도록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고린도후서 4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고 서신을 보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었다면 이미 복 있는 자가 되었음을 믿어야 합니다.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무엇을 하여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복을 받았으니 우리가 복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부터 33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목회자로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목회하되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위하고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는 목회를 해야 할 것입니다. 시편 112편 1절 말씀 할렐루야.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 모두 나는 이미 복을 받았구나, 그런 믿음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복 있는 자로 정직하고 의롭고 나누어 주며 하나님 외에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로마서 8장 24절에서 28절 말씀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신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복을 받았으니 복된 성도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